지역 뉴스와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가 있는 케이비에스 순천 라디오 매거진 프로그램 행복충전 라디오 세상입니다.
선생님, 저도 이거 껴야 되나요?
지역의 로컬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청년들에게 안부를 건네는 시간, 청년 안부 시작합니다. 문학 활동을 통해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는 청년 예술가가 있습니다. 강수화 님이 오늘 청년 안부의 주인공인데요. 인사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수아입니다.
네. 제가 보니까 강수아님을 수식하는 단어가 참 많더라고요. 작가이자 시인, 그리고 청년 예술가, 직장인까지 어떤 분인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청취자분들께 이런 청년입니다라고 소개를 좀 해주시죠.
어, 저는 문예창작학과를 졸업 후 문학을 좋아하는 직장인으로 근무하면서 일상생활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청년예술가로 문학 부분이 선정되어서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듣자니 이 강수화 작가님이 순천 토박이라고 들었어요. 나고 자라고 학창 시절부터 지금까지 순천을 기반으로 생활하고 계신다고요?
네, 순천에서 제가 태어났고 초등학교, 중학교를 거쳐 대학교를 졸업한 후 직장 생활한 현재까지 순천에서 쭉 살고 있고요.
오.
어, 순천은 사람들의 인품도 좋고 정도 많고 따뜻한 곳이에요.
네.
그래서 또 자연 생태계도 잘 보존되어 있고 벌써 국제정원 박람회를 두 번이나 개최한 좋은 도시랍니다.
음.
많은 분들이 순천 여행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지역 순천을 배경으로 한 소설도 쓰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청소년들의 고민과 성장에 대한 내용이라고 하던데요. 소개를 좀 들어볼까요?
네, 어, 제가 쓴 유칼립투스는 청소년 소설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순천문화재단 창작지원금을 통해 출판이 되었고, 순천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청소년들의 성장기를 다루고 있고, 죽두봉, 그리고 동천, 순천대학교, 오십구 번 시내버스 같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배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저는 순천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laughs> 오랫동안 살았던 곳이기도 하고, 또 서로 어울려서 친하게 지내고 있고 좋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이 소설을 쓸 때 평소 좋아하고 익숙한 배경, 소재로 글을 쓰면서 제 마음이 정말 편하고 즐거웠습니다.
음.
제가 쓴 주인공은 어쩌면 사춘기 시절의 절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고, 네, 문학이 가지는 힘을 믿는 이모와 그리고 코로나로 힘든 사람들에게 저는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는 청소년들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제가 쓰고 싶었던 글은 부정보다는 희망에 대해서 많이 쓰고 싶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또 어린이들을 위한 그림책도 펴내셨더라고요. 엄밀하게 보면 이 소설과 동화는 전혀 다른 장르라서 그림책을 쓴다는 게 어떻게 보면 도전과도 같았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그림책을 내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이 초등학교라서 어린 친구들이 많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아, 네.
저도 엄마가 어린 시절에 출판사에서 근무를 하셔서 다양한 책을 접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림책에 도전을 할 수 있었고요.
음. 네.
이미지화를 하는 시보다는 그림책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저 역시 어린 시절의 아이처럼 순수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작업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특히 올해는 전남 문화예술지원사업 청년예술가로 선정돼서 이 년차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세요.
어, 먼저 이 사업은 문화와 예술의 재능을 가지고 있는 지역의 청년 예술가를 발굴하여서 예술 창작 지원을 통해 지역을 대표하는 대표 예술가로 육성하는 사업이고요.
음. 네.
어, 삼십구 세 이하까지 신청할 수가 있고, 어, 제가 일 년 차였던 이십이 년 기준으로 일 년 차이었을 때를 생각했을 때 일 차, 이 차를 통과한 후에 삼 차는 전문가의 현장 평가가 있었고요.
음. 네.
마지막이 최종 사 차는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질의응답을 하고 선발이 되었습니다.
음. 어.
네, 그리고 일 년차 사업을 재단에서 평가한 후에 이 년차 청년예술가를 선정합니다.
음.
어, 전라남도와 전라남도 문화재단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셔서 저는 평소에 뵙기 어려운 작가님들을 배웠고 너무나 고마운 기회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만큼 일 년차 때 다양한 일들을 하셨기 때문에 이 년차까지 오셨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 현재 이 전남 문화예술지원사업의 청년 예술가로서 진행하고 있는 창작 활동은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요.
어, 현재 삼월부터 시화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가제는 해옴하랑인데요. 해옴은 생각을 뜻하고 하랑은 함께 높이 날자라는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시어 하나하나에도 고민하고 생각하고 노력했던 순간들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네.
시에 대해서 깊이 있고 심도 있게 배워서 더 다양한 사람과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많은 예술가님이 저에게 도움을 주셨습니다. 제 자신의 세계관을 표현하고 시로 성장통을 그려냈으면 좋겠습니다.
음.
시화집을 통해서 활자와 그림의 이미지가 겹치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 어, 저는 시의 힘을 믿습니다.
네.
<laughs> 그 힘은 우리의 삶 속에 희망이 있고 또 버팀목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이 글을 쓰면서 지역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소통을 이어가고 계신데 아무래도 작가님께서 이 문학 활동을 이어온 바탕에는 살고 있는 고장 순천이 여러 영향을 줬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문예창작학과에 제, 제가 제, 진학을 해서 좋은 선생님들을 만났던 것은 저한테는 큰 행운이었고요.
음.
재학 시절 선생님들께 많은 영향을 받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순천에서 활동하는 다양한 문화예술 장르의 선생님들을 모시고 공연을 준비한 적도 있었는데 평생 동안 한 길을 걸어갔던 그분들을 저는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
또 저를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좋은 스승님들 그리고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또 예술가가 될 수 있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생각을 했고, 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강수화 작가님의 앞으로의 계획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이 작가로서 순천에서 삶을 이뤄가는 한 명의 청년으로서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 예술가는 자신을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친구가 있으면 참 힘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저 자신 스스로가 문학에 대해서 공부를 깊이 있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어, 남도 문학이 대한민국의 문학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청년 예술가들이 그리고 청년 작가들이 설 수 있는 자리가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년 동안 지원받은 청년 예술가 사업을 잘 마무리하고 또 직장인으로 근무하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고 싶고, 제가 이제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대부분을 순천에서 살았고 앞으로도 이제 순천에서 계속 살 것 같아서 제 스스로가 문화예술에 대해 깊이를 가지고 힘닿는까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제가 받은 지원과 혜택에 보답하는 일은 정말 좋은 작품을 쓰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사람으로도 그리고 작품을 쓰는 작가로도 기본에 충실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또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가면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여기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앞으로의 작품도 좀 기대가 되는데요. 마지막 질문은 이 시간에 초대되는 분들께 공통으로 드리는 질문입니다. 행복한 삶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행복을 위한 나만의 비법이 있다면 무엇을 꼽을 수 있을까요?
어, 행복한 삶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조금 더 가까이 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제가 오랫동안 좋아했던 일이 바로 문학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글을 쓰면서 하나의 세계를 상상하고 만들어가고 제가 쓴 글이 사람들이 읽고 즐거워하고 공감하면 저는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목표 하나하나를 세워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다 보면 언젠가 열심히 해서 저를 또 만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문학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넘어서 저는 정신적 가치를 지닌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문학이 가지는 힘은 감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어가 가지는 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하고 잔잔하기 위해서 지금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스스로 차분해지고 잔잔해지려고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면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laughs> 맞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잘 들었고요. 이어지는 노래는 강수화 작가님의 신청곡으로 듣고 있습니다. 어떤 곡을 신청해 주실까요?
네. 예민의 꽃이 바람에게 전하는 말을 신청합니다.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가 좋아하기도 해서 저도 좋아하는 노래기도 하지만 노래 가사 한 편 한 편의 시를 써내려가듯이 서정적인 노래고 화자인 꽃이 청자인 바람에게 부탁하는 내용으로 꽃, 꽃잎이 떨어지지 않게 지켜주길 바라는 노래라서 제 마음이 깨끗해지는 노래라서 같이 들었으면 좋겠어서 추천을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청년안부 강수화 청년예술가와 함께했고요. 이어지는, 어, 노래는 강수화님의 신청곡 예민의 꽃이 바람에게 전하는 말 이어 듣겠습니다.
아서 아서 꽃이 떨어지면 슬퍼져. 그냥 이 길을 지나가. 심한 바람 나는 두려워 떨고 있어. 이렇게 부탁할게. 아서 아서 꽃이 떨어지면 외로워. 그냥 이 길을 지나가. 빗줄기네 너무 차가워 서러우니 그렇게 지나가죠. 검은 비구름 어둠에 밀리면 나는 달빛을 사랑하지. 이런 나의 마음을 헤아려 주오. 맑은 하늘과 밝은 태양 아래 나를 숨쉬게 하여 주오. 시간이 가기 전에 꽃은 지고 시간은 저만큼 가네. 작은 꽃을 길을 따라 시간을 맞이하고 싶어. 바람을 기다리네. 검은 비구름 어둠에 밀리면 나는 달빛을 사랑하지. 이런 나의 마음을 헤아려 주오. 맑은 하늘과 밝은 태양 아래 나를 숨쉬게 하여 주오. 시간이 가기 전에 꽃을 지고 시간은 저만큼 가네. 작은 꽃을 넘기고 길을 따라 시간을 맞이하고 싶어. 바람을 기다리네.